열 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 천삼백 미터 제주의 마지막 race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 일 번 자유날개, 바깥쪽 사 번 일울성, 바깥쪽 이 번 장타왕자와 오 번 신항태자가 삼, 사 위권에 포진되면서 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그들을 칠 번, 육 번, 삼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일울성과 안쪽에서는 일 번 자유날개, 이 번 장타왕자 세 마리가 맞서 있고 사 위권 외곽 쪽 칠 번 달빛찬가, 안쪽에서는 오 번 신항태자가 인코스에서 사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안득수 기세 이 번 장타왕자 십이 세 노장입니다. 안쪽 일 번 자유날개가 이 위권, 바깥쪽 사 번 일울성을 계속해서 견제해 나가고 있고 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그 뒤편 오 번 신황태자 차분하게 사 위권을 이끌면서 그 뒤편 칠 번 달빛찬가, 중하위권에 육 번, 팔 번, 삼 번, 십 번 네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벗어나고 있는 안쪽 이 번 장타왕자 이마신차 거리차를 다시 한번 벌려나갑니다. 바깥쪽 박성광 기세 사 번 일울성이 단독 이 위권, 안쪽에서 일 번 자유날개 차분하게 선입권에서 삼 위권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고 바로 뒤편 오 번 신황태자와 외곽으로 칠 번 달빛찬가가 오 위권에 등장해 나옵니다. 이 번 장타왕자 바깥쪽 사 번 일울성 두 마리의 머리차 접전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사 번 일울성과 안쪽 이 번 장타왕자, 삼 위권의 외곽으로 칠 번 달빛찬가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일 번 자유날개가 맞붙었고 이 위권 대혼전입니다. 선두 사 번 일울성 칠 세마 타조 박성광 기세의 호흡, 사 번 일울성이 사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이 위권 칠 번 달빛찬가와 안쪽에서는 오 번 신황태자, 그 뒤편 팔 번 백만장자가 순식간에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. 선두 사 번 일울성이 구축에 나서면서 사 번 일울성, 사 번, 칠 번, 팔 번, 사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 빠른 전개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갔던 사 번 일울성 타조 박성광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에서 거리차를 다시 한번 벌렸습니다. 이 위권을 따돌리면서 사 번 일울성이 단독 선두로 여유있게 앞섰고 칠 번 달빛찬가, 바로 뒤편 팔 번 백만장자가 삼 위로 세 마리가 결승선을